아, 이번 시간에는 어, 일주 중에서 신해일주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해 일주는 이제 전체적으로 표현하자면 어, 이렇게 도세주옥이다 이렇게 보통 표현하죠. 어, 그 다음에 성격이나 어떤 어, 삶의 패턴에 있어서는 이렇게 굉장히 정이 많은 사람, 어, 다정다감하고, 어, 그 다음에 그, 어, 물질에 대한 욕망, 그러니까 재물욕이 굉장히 많고, 또 하나의 특징은 어, 남자든 여자든 어, 이성 문제가 있어서 이제 복잡한 이성 문제라든가 이런 게 있어서 이제 결혼 생활에 있어서 다소 편안하지 않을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안고 있는 사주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신해 일주는 이게 이제 크게 보면 이제 왜 그러냐 하면 이게 금수상관이에요. 이제 해수는 어, 천간으로 말하면은 임수에 해당되고, 어, 신금은 음금인데, 그래서 이제 이 음금이 임수, 어, 임수를 보니까 상관이 되는데 금수상관이죠. 금수상관이기 때문에 그, 어, 신해 일주를 이제 도세주옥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어, 이게 금수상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도세주옥이라는 뜻은 이제 뭐냐 하면은 구슬, 구슬과 옥을 이제 물에다가 이렇게 깨끗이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보석이 반짝반짝 빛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어, 신해 일주는 육십 갑자 중에서 손에 꼽히는, 어, 머리가 좋은 일주, 어, 이렇게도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신해 일주에 대해서 이렇게 다정다감하다든가 재물욕에다 이성 문제가 있고 또 도세주옥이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는 이유, 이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신해 일주를 이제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제 먼저, 어, 일주에 이제 일주 분석하는 순서에 따라서 먼저 물상론적으로, 물상으로 먼저 접근을 해보면은, 어, 신, 신은 이제 이 돌이죠. 돌, 돌 또는 뭐 보석 뭐 이런 물상입니다. 그것이, 어, 해수는 이제 큰 물이죠. 강이죠. 강. 그러니까 강가에 있는, 어, 돌, 그러니까 뭐 강가의 조약돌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또 이것을 이제 전체적으로 신해를 표현할 때, 어, 보석이, 신금은 보석이니까 보석이 물, 어, 이 청, 해수는 천간의 임수에 해당되기 때문에 임수는 이렇게 흐르는 물이에요. 고여 있는 물이 아니고, 그래서 흐르는 물에 이제 보석이 씻기는 모습이라서 이래서 도세주옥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 임수, 그 해수, 해수가 이제 상관인데 신금 이제 음금이니까 상관에 해당되는데 이것이, 어, 재성의 생지에 놓이게 됩니다. 재성의 생지, 해수는 상관이면서 동시에 재성의 생지라서 상관이 생지에 있는 거라서, 어, 이 임수일주는 어, 전체적으로 이런 관계로 인해서 이제 저 임수, 저 신해 일주는, 어, 상관생지, 그러니까 상관이, 어, 재성의 생지에 앉아 있는 그런 관계가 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어, 재물적으로는 풍요한 사람이다. 어, 재물적으로는 넉넉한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다만 어, 성격은 굉장히 까칠하고 그, 어, 변덕도 심하고 이래서 감정의 기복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어, 개략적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그 두 번째로 이제 그다음 물상을 했고요. 두 번째로 일간과 일지의 관계로서 또 한번 살펴보면은 어, 일간의 속성을 보면 일간은 신금이기 때문에 신금은 음금이죠. 음금. 어, 음금이기 때문에 경금이 이제 우리가 경금이 원석, 재련되지 않는 철광석, 이런 원석에 해당되는 건데 경금은 굉장히 순박함을 어, 주장합니다. 경금은 순박하고 지고지순하고 뭐 지고지순하다. 어, 또는 순박하다, 또 순애보다, 뭐 이런 것들로 이제 경금을 이렇게 표현한다면, 어, 쉽게 말하면 경금은 시골에 있는 시골 머슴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근데 신금은 어, 도시에 이렇게 어, 어, 굉장히 도시적이죠. 도시적이기 때문에 세련된 그런 물상이에요. 신금은 보석, 다듬어진 은금이기 때문에 어, 원석이 재련된 상태의 원석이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됐고, 또 그래서 전형적인 이제 도시 물상인데 이것은 까칠해요. 어, 까칠한, 까칠한 신금 자체가 현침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일단 성격이 굉장히 모간하고, 모간하고 까칠하고 차갑고 냉정하고 그런 성향들을 보입니다. 어, 또 한편으로는 신금은 보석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섬세하다. 그러니까 아주 어, 민감하죠. 민감하고 섬세하고 그런 특징을 나타냅니다. 대체로 보석의 물상 또는 송곳 뭐 이런 것도 됩니다. 뾰족한 물상, 바늘, 송곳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굉장히 까칠하고 날카롭고 어, 좀 어, 접근하기가 어려운 사람, 어, 차가운 사람이죠. 또 그거를 한편으로 보면은 어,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다. 뭐 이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담력이 좋고 어, 담력이 아주, 왜냐하면 신금이 만들어질 때까지는 어, 경금이라는 원석이 물과 불과 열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수많은 시간 속에서 어, 재련에 된 그 결과가 은금 신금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시련을 많이 거치고 난 다음에 탄생된 것이 신금 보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차갑고 냉정하고 또 담력이 좋다. 어, 담력이 좋죠. 그리고 굉장히 이성적입니다. 어, 차갑다는 것은 또 이성적이죠. 감성적이 아니고 굉장히 이성적이고, 또 이 신금은 어, 어, 원석 경금이 재련된 결과물이기 때문에 다시는 이렇게 보석을 금반지를 산더미처럼 쌓아놔도 그것이 다시 금광석으로 원석으로 돌아가지는 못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신금은 호불호가 굉장히 심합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떤 사람이 좋거나 이렇게 어, 믿을 만한 사람이라든가 좋은 사람이면 굉장히 잘해주고, 어, 그 놈이 이제 그 사람이 별로 쓸모가 없구나, 또 내 눈밖에 한번 나면은 그러니까 다시는 돌아보지 않는 어떤 그런 차가운 면, 그런 것들도 있고, 또 굉장히 이제 보석의 물상 때문에 자존심 어, 이런 것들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자존심이 상하면은 아주 오랫동안 그 뒤끝이 있죠. 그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오랫동안 이성이 이성적이라 그래서 그러니까 긴 시간을 어, 기다립니다. 복수를 할 때까지. 그런 아주 차갑고 냉정한 그런 특징을 보이는 것이 신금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신금이 이제 해수를 봐서니까 보석, 빛나는 보석이 일간 해수를 보는데 이 관계는 이 신금이 은금이고 해수는 어, 양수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금생수를 해서 도세주옥을 해서 사람이 외모는 굉장히 남자든 여자든 어, 미남 미녀들이죠. 미남 미녀고 총명하고 사람이 굉장히 총명하고 지혜롭고 또 예술적인 소질, 예체능의 분야도 굉장히 소질이 있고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뭐 이런 것들에서는 이제 손색이 없지만은 딱 하나 이제 이 문제는 은금이 관계가 은금이 양수를 보고 있는 관계로 이 신금은 어, 이 신금을 설기시키는 식상을 반기지 않습니다. 이게 이제 은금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식상을 반기지 않는 관계로 이 해수는 상관에 해당되니까 어, 이런 것들을 별로 탐탁하게 여기지 않는 관계로 어, 대체적으로 남자든 여자든 특히 이제 여자인 경우에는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 어, 배우자와의 관계, 어, 배우자의 어, 관계는 그렇게 돈독하지 않다. 어, 배우자의 관계를 이제 그러니까 어, 꺼리는 거죠. 이 신금이 해수 배우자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 배우자와의 관계가 썩 좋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어, 이것이 남자라면은 그렇지가 않고 이제 그런 성향들이 굉장히 작죠. 작은데 여자라면은 어, 여자는 음인데다가 또 은금이 어, 금생수하기 때문에 어, 여자인 경우에는 이제 다른 있다가 할 때 이제 고란살이라든가 뭐 역마살 이런 것들도 있어서 특히 그런 현상이 있지만은 어, 여자는 특히 이제 배우자 문제, 어, 배우자 문제라든가 혼인 생활에 있어서는 편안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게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남자는 좀 다른 문제입니다. 남자는 그런 현상들보다는 어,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여자를 밝히는 사람, 그러니까 여자들한테 이제 굉장히 친절하고 다정하고 여자들한테 잘해주기도 하고 여자 이성, 어, 이성을 굉장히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어, 혼인 관계가 평탄하지 않을 수 있는데 여자, 여자 신해 일주보다는 남자 신해 일주는 혼인 생활에 있어서는 큰 기복이 없습니다. 없는데 다만 어, 여자는 그렇지 않다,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이제 어, 고란살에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특히 그런 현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간과 일지의 관계는 이것이 이제 도세 주옥이다 하고 해서 이제 굉장히 좋지만은 이제 배우자 문제에 있어서는 그런 문제가 있다. 그 다음에 어, 세 번째로 일지 십신인 이 해수 상관이죠. 상관성이 이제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걸 볼 수 있는데, 어, 이 신해 일주는 상관성이 잘 발현됩니다. 도세주옥, 그러니까 보석이 물에 흐르는 물에 씻겨 있는 그런 현상이기 때문에 상관성이 굉장히 잘 나와서 어, 굉장히 머리가 좋고 총명합니다. 육십 개의 그 간지 중에서 육십 간지 중에서 머리가 좋은 일주 중에 어, 대표적인 일주 중에 하나가 신해 일주이기 때문에 굉장히 총명한 일주가 되고요. 또 일지 십신 상관이 어, 도세 주옥의 현상으로 인해서 굉장히 상관성이 잘 발현되기 때문에 어, 외모도 굉장히 출중하고 남자든 여자든 어, 외모가 미남 미녀인 경우가 많고, 다만 성격적으로 어, 좀 건방지다고 해야 되나? 뭐 이런, 이런 현상, 그러니까 안하무인이죠. 어, 남을 좀 무시하고 업신여기거나 하는, 좀 잘난 체 한다는 거죠. 그런 그 안하무인적인 성격이 좀 나옵니다. 그러나 남자든 여자든 어, 재물에 대한 것들은 이제 굉장히 재물복은 좋다. 사람은 어, 재물복은 좋다. 남자든 여자든 다 재물복은 좋고, 또 상관성이 잘 나오기 때문에, 해수 상관성이 잘 나오기 때문에 어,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이다. 부지런하죠. 이제 근면한 사람이죠. 이 신해 일주는 어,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 아주 근면성실한 사람이다. 어, 다만 남자는 특히나 이제 호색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해수가, 해수가 상관인데, 상관이 일지에 상관이 있다는 자체로, 남자 사주에 일지 상관이 있다는 자체로 이 상관은 재성을 추구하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여자들한테 굉장히 인기도 많고 여자들한테 굉장히 친절하고 또 여자를 추구합니다. 그래서 재성을 추구한다는 게, 남자한테 재성이, 남자가 이 상관을 가지고 있어서 재성을 추구한다는 말은 어, 재는 여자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제 이성 문제, 복잡한 이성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어, 일지 십신의 이제 상관성으로 해서 이 사람은 어, 굉장히 정이 많은 사람이죠. 남자든 여자든 굉장히 다정다감한 사람, 까칠한 속에도 까칠하지만은 한편으로는 굉장히 다정다감한 사람. 그 다음에 어, 베푸는 거, 어, 굉장히 남들 약자라든가 어려운 사람 보면 굉장히 베푸는 어, 그런 성향이 강해서 특히 여자는 어, 이제 이런 문제 때문에 복잡한 이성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어떤 어, 이성을 봤을 때 그 사람이 이제 굉장히 불쌍하게 보이나 약하게 보이면 계속 그거에 대한 어떤 연민의 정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여자 신해 일주는 복잡한 인성 문제를 가질 수 있다. 다만 상관성이 너무 강하게 드러나기 때문에 어, 성격이 굉장히 변덕이 심하고 어, 변화가 많아서 어, 다루기는 어려운 사람이죠. 그러나 나름 아이디어도 많고 융통성도 좋고 또 쌤이라든가 쌤, 어, 시쌤 하는 거예요. 시쌤이라든가 저 질투 뭐 이런 것도 이제 많고 또 지고는 못 사는, 그래서 굉장히 배짱이 좋은 사람이죠. 어, 지고는 못 사고 승부를 걸 수 있는 사람, 뭐 할 때 승부에 절대 물러서지 않는 그런 기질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성향들이 어, 강하게 나오는 사람이다. 그래서 뭐 어, 여자가 신해 일주 때는 뭐 전형적으로 여자처럼 보이는 너무나 여, 여자 같은 그런 여자죠. 그러니까 여우 같은 여자입니다. 이 여자는 여우 같은 여자. 어, 그런 여자의 속성을, 왜냐하면 어, 시샘도 잘하고 잘 토라지고 잘 풀어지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신해 일주는 곰, 같, 곰 같은 여자는 아니고 여우 같은 여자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포태법으로 네 번째 순서로 포태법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면 신해 일주의 이제 해수는 어, 상관인데 이게 욕지에 있습니다. 욕지. 어, 신은 어, 자, 신, 진 이렇게 해서 생지, 왕지, 어, 묘지 이렇게 놓이죠. 생지, 왕지, 묘지에 놓인데 해수는 이게 역행하니까 역행하는 순서로 어, 배열을 하면은 어, 그 자수, 그 자수 다음이죠. 자수 다음에 해가 이렇게 오기 때문에 욕지가 됩니다. 욕지. 그래서 욕지 상관에, 그래서 상관이 욕지에 놓이는 관계로 인해서 어, 일지 또 배우자 자리에 욕지가 있고 이런 문제들로 인해서 어, 보통 이제 복잡한 이성 문제가 남자든 여자든 복잡한 이성 문제 이런 게 있고, 남자는 다만 어, 본인은 이제 바람둥이 기질도 있고 이제 그런 게 있을지라도 처덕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다. 어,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 남자든 여자를, 여자든 이거를 불문하고 이 신해 일주는 재물적으로는 굉장히 유리한 위치, 그러니까 재물에 덕이 있다. 그러니까 돈이, 돈은 먹고 사는 어떤 문제에 있어서는 근본적으로 해결이 되기가 쉬운 그런 사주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은 돈을 벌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은 해수는 갑목의 생지입니다. 그래서 재성이죠. 재성이 생지에 놓여 있는 관계로 어, 굉장히 재성이 힘을 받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남자는 처덕도 있고 어, 돈도 있고 뭐 이런 거고, 여자도 어, 배우자 관계에서는 좀 불리하지만 돈 문제에 있어서는, 경제적인 문제에서는 아쉬움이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순서로 신살로서 이제 신해 일주를 한번 풀어본다면, 어, 신해 일주는 이 일주 자체가 고란살, <clears throat> 고란살에 해당이 됩니다. 고란살. 어, 이 고란살에 해당이 되고 또 역마살에도 해당이 되고 수뢰천문에 해당되기 때문에 첫 번째 고란살이라는 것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여자가 만약에 신해 일주라면은 어, 이 혼인 생활에 있어서 어, 평탄하지 않다. 혼인 생활에 있어서 뭐 어, 고독해질 수가 있죠. 고독해지는 그런 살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이 신해일주는 어, 결혼을 할 때 꼭 궁합을 봐서 어, 궁합이 맞는 사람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어, 역마살에 있어서 남자도 이제 그렇게 공방에 음, 있죠. 그러니까 어, 여자는 이게 이제 피할 수가 없는 고독을 이제 혼인에 있어서의 혼인 부부 생활에 있어서는 고독을 면하기가 어려운 것이 이것 자체도 고란살인데다가 또 역마도 해당하기 때문에 역마라는 것이 그 자체로 공방의 의미가 있어요. 공방, 혼자서 독수 공방해야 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특히 그런 현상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남자든 여자든 이게 술의 천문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철학이라든가 또는 신의 영역, 어, 신의 영역이라든가 어, 종교라든가 이런 곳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직업적으로 신해 일주는 그러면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느냐, 이렇게 보면은 첫 번째로 이 해수, 수뢰 천문에 따른 종교, 그 다음에 해수는 이제 역마죠. 역마고 또 재성이 생지에 있는 관계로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 어, 또는 뭐 작은 규모일지라도 자영업 이런 것들이 이제 잘 맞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다니는 일, 그러니까 뭐 외교관 뭐 이런 거, 또는 물류에 관련되는 일들 이런 거를 할 수도 있고, 예체능적인 소질이 어, 좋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가르치는 일들, 이제 교육계통이나 의료계통, 예, 상관에, 상관이 굉장히 어, 다정다감 베품 뭐 이런 것들도 있고, 또 이게 이제 해수의 이제 그 금수상관의 속성도 있고, 그런 것들을 해서 의료계통과도 인연이 굉장히 높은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그 후 이제 마지막으로 지장간과 일간의 관계를 본다면은 어, 지장간에서 갑과 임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이 갑목이 해수에서 생지에 있는 관계로 이 사람은 어, 재성이 생지에 있기 때문에 어, 남자는 굉장히 처덕이 좋죠. 처덕이 이제 남자 본인은 바람둥이일지라도 처덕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남자든 여자든 불문하고 어, 돈 문제, 그러니까 재물의 부분에서는 풍족하다. 재물이 풍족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지장간에서도 상관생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뭐 움직이거나 일을 하면 항상 돈이 되는 그런 사람이죠. 그래서 굉장히 어, 재물적인 면에서는 풍족하고 여유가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고서에서 신해 일주에서 풀어둔 거를 보면은 추산귀객이라든가, 어, 여기 보면 이제 뭐 추산귀객이라든가 또 명월회계라고 하니까 이런 말들이 전부 다 가을산에 어, 돌아오는 그 객, 어, 손님 또는 어, 명월 달은 밝은데 이게 이제 어, 개자는 이제 슬플, 슬퍼할 개자죠. 그러니까 밝은 달에서 슬퍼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 고독해지는, 고독과 굉장히 깊은 어, 연관이 돼 있는 그런 일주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어, 남자 신해 일주는 처덕도 있고 돈도 있고 총명하고 어, 다 대체적으로 무난한 사람이고, 여자 신해 일주도 돈도 있고 인정도 많고 다 돈도 있고 인정도 많고 머리도 좋고 다 좋은데, 딱 하나 이 신해 일주는 이제 고란살이고 역마살에 해당되는 관계로 여자는 어, 다소 부부 생활할 때 결혼 생활에서 좀 고독해지거나 또 혼인 생활이 평탄하지 않을 수 있다 하는 그것이 하나의 흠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신해 일주는 육십 갑자 중에서도 굉장히 머리 좋고 총명한 일주 중에 하나라서 대부분 어, 학업에서도 좋은 재능을 발휘하는 경우가 많고 또 아이디어가 넘치고 아주 지혜 총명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데, 다만 까칠하죠. 사람이 남자든 여자든 까칠하고 어, 다루기가 좀 어렵다. 그러나 굉장히 인정이 많다. 어, 인정 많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죠. 어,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은 큰 무리가 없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해 일주를 이제 개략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다시 처음으로 한번 돌아가 본다면 어, 신해 일주를 우리가 도세주옥이다, 이렇게 이제 한마디로 표현할 수 있는데, 어, 구슬과, 어, 구슬과 옥을 어, 흐르는 물에 씻어둔 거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반짝반짝 빛나겠죠. 그래서 어, 남자든 여자든 다 외모가, 외모에서 미남 미녀가 많고, 어, 어, 돈이, 돈 문제가 해결됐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문제에서는 풍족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정 많은 사람이고 또 이성 문제가 있다. 복잡한 이성 문제가 있는데, 남자 신해 일주는 어, 본인은 다소 뭐 이성 문제도 있고 바람둥이가 될 수도 있지만은 처덕이 있고 어, 돈덕도 있고 총명하고 그렇고, 여자도 어, 다 똑같은데 딱 하나 어, 이게 고란살인 관계로 이제 혼인 생활에 있어서는 어, 평탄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여자 신해 일주는 꼭 이거는 이제 혼인을 할 때 어, 이 궁합을 봐서 상대방을 정하는 것이, 배필을 정하는 것이 어, 바람직한 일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신해 일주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